야, 날씨가 겨울입니다. 손끝이가 짱짱하리 옵니다. 자, 요번 시간에는 또 멀리 추자로 돌았습니다. 저번 시간 대도에서 요번 시간 추자 계속 날씨가 안 좋아서 짧은 일정을 맞춰서 하루 반나절 낚시 하러 돌았습니다. 예보를 철저하게 보고 돌았는데 또다시 돌아오면서 예보가 바뀌는 바람에 날씨가 많이 안 좋습니다. 바람도 불고. 자, 오늘도 이 날씨 극복해가면서 좋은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맨날 좋은 모습 보여준다 해놓고 <laughs> 보여주지도 못하는데, 자, 오늘 한 번 더 좋은 모습 기대해 주십시오.
차가운 칼바람 속 설레는 마음으로 채비를 챙겨본다.
야, 반갑게도 서로 다 마주보면서 낚시를 하고 있네. 골창 하나를 두고 다 마주보고 낚시하고 있습니다. 밑밥은 한 사람씩이면 좋을 낀데 <laughs> 서로 마주보면서. <laughs>
감성돔 시즌의 막이 오르면서 낚시인들의 출조 러시가 이어지고 있다.
입질 잡아다 잡아. <laughs> 자, 추자도 잡아가 나를 반겨줍니다. 자, 볼락 기분 좋은 잡어입니다. 볼락. 지금 바람도 많이 불고 너울도 심한데 이 정도 물속은 따뜻합니다. 자, 기분 좋게 이쁜 눈큰 볼락이 인사를 해줍니다. 자, 따 바람 기가 막힙니다. 바람. 아, 이 감시 낚시하다 보면은 볼락은 반가운 잡어입니다. 볼락이 노는 곳에는 좋은 여가 있습니다. 야, 왔습니다. 야, 지가 여지로 싹 들어가면서 한 마리 옵니다. 오, 준수한 사이즈입니다. 자, 오, 좋습니다. 자, 그리 가면 안 돼. 그리 가면 안 돼.
<laughs> 야, 이거 두 번째 캐스팅만에. 자, 야, 감시가 아니다. 뭐고? 아, 농어. 부끄러워라. 야, 겨울 농어는 감시 매크로 꾹꾹꾹 한다. 우유대시 봐야지. 아, 자, 일단은 대상어종은 아니지만은, 자, 반가운 녀석이 한 마리 올라옵니다. 자, 추자도 농어 60cm. <laughs> 손맛 좋습니다. 야, 놀래라 임마. 이거 두 번째 캐스팅만에 대상어종을 보는 줄 알았는데 일단은 잡읍니다.
시작은 농어. 하지만 나쁘지 않다. 심기일전, 공략을 이어간다.
안녕하십니까, 그릿 김영수입니다. 저번 시간에 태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추자도를 찾았습니다. 본격적으로 추자도 감성돔 개막을 알리면서 지금 본격적으로 추자에 많은 감성들이 붙었습니다. 그 틈을 타서 오늘 돌았는데 사실 날을 짧게 잡았는데 날이 안 좋습니다. 짧게 1박 2일 동안 재밌게 즐기다 가겠습니다. 자, 오늘도 그릿의 정신으로 출발합니다. 그릿
천혜의 자연환경을 자랑하는 황금어장 추자도. 겨울 감성돔의 시즌 개막만큼 설레는 일이 또 있을까? 겨울 감성돔을 만나기 위한 낚시인들의 축제.
입질 왔다 왔다.
추자도의 겨울이 뜨겁게 익어가고 있다.
긴장하세요, 긴장. 왔습니다. 아, 한 마리 왔습니다. 자, 오늘 감시 맞습니다. 아,
겨울 감성돔 낚시 시즌 초반은 감성돔이 자리를 잡기 시작하는 시기 때문에 감성돔이 떼로 몰려다니는 특성이 있다. 따라서 꽝을 치는 경우도 있지만 자리만 잘 잡으면 마릿수 조과도 기대할 수 있는 호기. 그만큼 포인트 선정의 안목이 필요한 시기다. 모두가 기다려온 절호의 시기임을 증명하듯 추자도에서 좋다는 포인트엔 이미 많은 낚시인들이 자리 잡고 있다. 김영수도 일찌감치 좋은 자리를 선점했다.
아이고, 잡았다.
사계절이 있는 만큼 낚시의 맛도 계절에 따라 제각각. 겨울 낚시의 맛을 느끼기 위한 낚시인들의 열기가 뜨겁다. 모두가 그렇듯 김영수도 좋은 대상어를 꿈꾸며 공략에 집중한다. 농어 입질 이후 아직까지 감성돔의 입질은 없는 상황. 멀리 공략했을 시 입질이 없는 만큼 전략을 바꿔 미끼를 발밑으로 당겨본다.
왔다. 아, 이 발밑에서 뭐네. 예. 좀 전에도 입질 안 받았는데 <laughs> 바늘이 벗겨지면서 비늘만 올라오는데, 자, 또 멀리 던졌어. 발밑으로 들어오면서, 자, 한 마리 봅니다. 야, 사이즈는 그닥 크지는 않고 한번 보자. 아, 바람이 많이 붑니다.
아, 자, 추자도 감성돔 한 마리 했습니다. <laughs> 예, 요놈이 앞에 숨었는데 나는 멀리 낚시했는데. <laughs> 자, 앞에 숨은 놈 드디어 얼굴 한번 봤습니다. 사이즈는 한 40, 한 5는 안 되고 4 정도 되겠네. 자, 손목 좋습니다. 아, 좀 전에 발밑에서 입질 안 받았는데 입질과 동시에 고기 이끌리면 안 되고 비늘이 큰 관계 올라왔습니다. 자, 볼때기 옆에 밑에, 볼때기 옆 밑에 그 비늘인데 감시라고 직감하고 또다시 멀리 던져서 발밑으로 끌어당겨서 좋은 놈 한 마리 봅니다. 자, 손목 좋습니다. 그리
발밑을 공략하며 대상어종인 감성돔을 만난 만큼 패턴대로 발밑을 공략한다.
왔다. 왔다. 왔습니다. 자, 두 번째 고기 왔습니다. 자, 힘을 씁니다. 추자도 감성돔. 와, 아, 사이즈 좋습니다. 사이즈 좋습니다. 아, 이야, 시커멓게. 자, 야, 이거는 50 가까이 되겠는데. <laughs> 자, 이놈도 착하게 발밑에서 뭅니다. 예, 사이 좋습니다. 요거는 50 되겠습니다. <laughs> 조금과 같이 멀리서는 안 물고 점점 발밑에, 진짜 발밑에 1m 앞에서 입질을 합니다. 빵 좋습니다. 오늘 제가 사용하고 있는 채비는 낚싯대 1호대에 어신지는 0호입니다. 수중지도 0호. 지금 여밭으로 형성돼서 수심은 5, 6m 밖에 안 나오는데 목줄에 뽕들을 달지 않고 한 7, 8m 주고 바닥을 살살 끌으면서 앞으로 다가오면서 좋은 입질 받았습니다. 자, 손맛 좋습니다. 그릿
다음날 포인트를 옮겨 공략을 이어가 본다. 대상어종을 만나고 마릿수를 봤던 어제 낚시. 오늘도 대상어종을 만나길 기대하며 공략을 이어간다. 겨울철엔 대상어종이 중상층과 바닥층을 수시로 오가므로 채비도 당일 기상이나 조류, 물고기의 활성도에 최대한 맞춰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이다. 집중력을 끌어올리는 김영수. 몰입의 시간이다.
왔다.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자, 이거는 힘쓰는 거 보기네. 잡아먹었습니다. 잡아. <laughs> 뭐고 이거. 야, 숭다이. <laughs> 숭어. 추자 숭어가 한 마리 물고 늘어집니다. 헤헤, 참. 야, 빨리 터져라, 빨리. <laughs> 원줄 다 늘어진다. <laughs> 야, <laughs> 저번 촬영 때 <laughs> 숭어에 내가 골병 든 사람인데. 이리 와. 야, 숭다이, 숭다이. 아하. 아, 너무 새끼마.
현재 제가 서 있는 곳은 추자도 사자섬 서쪽에 위치한 허리 부근입니다. 오전에 내리면서 바닥 지형을 보니까 좋은 여들이 산재해 있습니다. 자, 앞에 수심은 6m, 좀 멀리는 9m 나오는데, 자, 오늘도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낚시 시작합니다. 그릿,
겨울 감성돔 낚시에서 중요한 건 물때. 물때를 제대로 맞추지 못하면 많은 면에서 불리해진다. 많은 것을 고려해 찾아온 추자도. 그에 맞는 좋은 감성돔을 만날 수 있을까? 갯바위에선 낚시인들의 마음은 매 한 가지 일터. 그들 모두 이 순간 간절하다.
입질. 왔다. 왔다. 야, 야, 이걸 힘이 감당이 안 됩니다. 야, 이거 뭐지, 이거. 사이 좋습니다. 야, 아, 자, 빨리 좀 떼어 보입시다. 야, 농어입니다. 농어. 야, 따위급 농어입니다. 아, 아. <laughs> 예, 추자도 농어. 예, 추자도 농어. 예. <laughs> 야, 사이즈는 거의 한 8, 90 농어입니다, 농어. 야, 강력한 손맛. 자, 오랜만에 심장이 벌렁벌렁합니다. 아, 입질 형태나 도망가는 걸 봐서는 감성돔 아니고 나는 참돔인가 싶었는데, 아따, 목줄 거의 뭐 걸레를 만들어서 들더라. 자, 목줄 새로 갈고 새로 한번 재도전 해보겠습니다.
1박 2일 동안의 추자도에서의 감성돔 낚시. 주어진 시간이 많지 않은 만큼 최선을 다하며 시간을 보낸다. 작은 변화에도 신경을 곤두세우는 김영수. 분명 입질이 올 타임임을 직감한다.
긴장하이소, 긴장. 자, 피디님 긴장하이소. 긴장하이소, 긴장. 왔습니다. 아, 한 마리 왔습니다. 자, 오늘 감시 맞습니다. 아. 자, 좀 전에 제가 멘트로 피디님 보고 긴장하라 했는데, 자, 역시, 자, 밑으로 들어가면 안 되고, 야, 우와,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와, 나왔습니다. 야, 나왔습니다. 자, 한 마리 나옵니다. 아, 하. 뭐지 이것도 어종이. <laughs> 어종이 감시가 아닙니다. <laughs> 아, 연어. 자, 농어입니다, 농어. 아, 참, 연어, 이거 참. 사람 참 긴장하게 만드네. <laughs> 자, 손님 고기 한번 떠보입시다. 자, 아이, 너무 요거는 사이즈 좀 적다. 좀 전에는 거의 한 80 넘는 게 붙었는데, 자, 요거는 한 60 좀 넘겠네. 자, 추자도 사자섬에서 자, 농어 한 마리 봅니다.
농어를 마지막으로 추자도에서의 낚시를 마무리한다. 이 겨울이 끝날 때까지 겨울 감성돔 이야기는 계속될 것이다.
이번 시간에는 추자도에서 낚시를 해보았습니다. 1박 2일이라는 짧은 일정이지만은 그래도 그나마 재밌게 손맛을 보았습니다. 첫째 날에는 5자 포함해서 마릿수 손맛을 보았고, 둘째 날에는 대상어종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나마 빅사이즈, 농어, 숭어, 그놈을 대신해서 손맛을 달렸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그릿. 왔다 왔다 왔다. 왔습니다. 입질이 역시 잡아하고 감시 입질은 확실히 다릅니다. 힘을 딱 차겠습니다. 야, 요거는 뭐 35 방생 사이즈입니다. 방생 사이즈. 자, 요거는 너무 적어서 방생하겠습니다. <laughs> 가거라. 잘 가.